리모델링에서 가장 과소평가되는 요소가 뭔지 아세요?
가장 과소평가? 바닥재? 타일? 벽지? 아니면은 조명?
맞아요. 조명 하나만 제대로 바꿔도 집의 분위기, 생활 편의성, 사용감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오늘은 실제 하임랩 사례를 보면서 조명이 우리 집을 어떻게 바꾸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저희 함께 볼 사례는 바로 현관 조명 사례인데요. 풍수지리적으로도 현관이 밝아야 집 전체가 뭔가 복이 들어온다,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하임랩에서도 이 현관 조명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례 사진은 아이보리 톤, 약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꾸며주셨는데 위쪽에 딱 키포인트 되는 메인 조명만 딱 켜주셔가지고 전체적인 화사한 색감과 옆쪽에 약간 작은 창을 뚫으셔서 자연광까지도 낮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꾸며주셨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우드톤과 깔끔한 아이보리 톤을 같이 사용을 해주셨는데 아래쪽에 간접 조명이 들어와요. 이제 신발장 아래에 깔려있는 이런 간접 조명과 위쪽에 포인트 되는 그 다운라이트를 사용을 해서 은은하면서도 차분하면서도 우아한 그런 분위기가 나는 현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현관은 벤치 같은 공간을 현관에 만들어 주셨는데 위, 아래, 양옆에 모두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톤이 좀 은은하면서도 화사하게 조명을 꾸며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사례 사진을 보시면 이 공간을 전체적인 화이트 톤과 깔끔한 느낌을 주신 것 같아요. 앞에서 봤던 그런 우드톤의 조명들은 차분하고 우아한 느낌이었다면 지금 보신 네 번째 사례의 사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뭔가 순백의 느낌이 느껴지는 사진입니다. 우와! 허! 아니, 복도 형태의 현관 사진이 있는데 갤러리 같은데요? <laughs> 이거는 집이 아니라 진짜 갤러리 같은 느낌으로 조명 설계가 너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이제 천장 옆에 벽 쪽을 따라서 간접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눈 앞에 벽 끝부분에 조명이 가운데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내 집인데 신발을 신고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현관이 조성이 됐네요. 계속 넋놓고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공간은 바로 티비존입니다. 사실 요즘 티비가 없는 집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임랩에서는 리모델링을 딱 들어갈 때 티비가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부터 먼저 체크를 드리고요. 만약에 티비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도 신경 쓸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스크린에 빛이 반사가 되는지, 두 번째는 바로 티비 타입을 중요하게 보신다고 해요. 티비 타입 어떤 게 있지? 뭐 벽걸이도 있을 수 있고요. 스탠드 형태도 있을 수 있고 요즘 또 티비 장을 짜서 그 위에 티비를 올려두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티비 타입에 따라서 조명의 스타일이 또 달라진다고 하니까 정말 꼼꼼하게 세밀하게 조명 설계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는 바로 조명 회로 분리인데요. 이 부분은 아마 많은 분들께서 생각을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티비를 볼 때 우리가 전체 등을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티비를 볼 때 필요하지 않는 조명을 세밀하게 끌 수 있도록 회로 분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티비존의 조명 사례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사례 사진을 보시면 거실에 티비를 사용하지 않는 사례 사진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위쪽에 균일한 간격으로 다운라이트를 딱 설계를 해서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주셨습니다. 창호 쪽으로 간접 조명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균일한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 사진은 이제 티비가 있는, 그것도 티비가 정중앙에 있는 사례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이 티비 스크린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굉장히 화사한 조명 설계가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이 주는 은은함과 이 다운라이트의 적절한 간격 배치로 인해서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또 깔끔한 느낌이 나는 그런 설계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사례 사진은 오, 이렇게 우드톤으로 또 깔끔하게 설계가 된 집인데 어, 이 집도 마찬가지로 간접등과 다운라이트를 같이 사용을 했어요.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그 회로 분리라는 거를 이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티비 옆쪽으로 보시면 회로 버튼이 무려 여섯 개로 <laughs> 나눠놨고요. 심지어 옆에는 다이얼처럼 보이는 동그란 거, 요걸 돌려가지고 이 조도의 밝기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디밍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저희가 살펴볼 공간은 바로 여러분의 휴식을 책임지는 침실 공간인데요. 이 침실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바로 편안함이잖아요. 이 편안함을 위해서 하임랩에서 조명 설계할 때 하지 않는, 약간 기피하는 방법이 하나 있다고 해요. 그게 바로 다운라이트를 잔뜩 뚫어놓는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빛이 아래쪽으로 내리쬐기 때문에 누워서 생활하는 침실에서는 눈이 너무 피로할 수도 있고 또 전체적으로 편한 분위기를 망치기 십상이라서 이 사용자가 가장 편안함을 극대화로 느낄 수 있는 조명을 설계하는 게 바로 하임랩의 침실 조명 설계 키포인트인 거죠. 자, 첫 번째 사진을 보면 다운라이트와 커튼박스 뒤쪽에 간접등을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아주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한 그런 사례 사진인데요. 양쪽으로 또 독서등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각자의 사용에 맞게 조절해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독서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 버튼 말고도 동그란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디밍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 사진을 보시면 와! 이건 진짜 호텔인데요? <laughs> 제가 방금 호텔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양쪽에 침대가 있고 가운데 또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은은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심지어 지금 보시면 트윈 베드로 되어 있잖아요. 철저히 사용자의 생활에 기반해서 저희가 조명 설계를 해드렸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사례 사진을 보시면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을 적절히 배치해서 사용한 걸 볼 수 있겠는데요. 침대 헤드 뒤쪽으로 간접 조명을 설치를 해서 굉장히 전체적으로 좀 화사하면서 조명이 포인트가 되어 보일 수 있는 그런 조명 설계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네 번째 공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이 공간은 여성분들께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바로 화장대가 있는 파우더 룸입니다. 하임랩은 이 화장대의 조명도 최대한 자연광과 흡사하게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는 서랍으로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과 위쪽은 이제 파우더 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거울을 저희가 비치를 해놨는데요. 이 거울 가운데 보시면 조명을 껐다 켤 수 있는 on off 버튼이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울을 둘러싸고 있는 이 간접 조명, 그리고 이 간접 조명이 좀 더 뻗어나가서 전체적인 내 주변 공간까지 좀 화사하게 조명이 밝혀주는 그런 조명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봐주시면 여기에 이제 색온도를 설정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치 내가 헤어 메이크업 샵에 화장을 받으러 가면 이런 조명 쓰시거든요. 그런 것처럼 고급 샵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사례 사진을 보시면 오, 진짜 일반적인 보편적인 가정집에 사용하실 법한 정말 개방감이 있는 큼직한 거울과 이렇게 심플하게도 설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공간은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이 주방도요, 한 가지의 조명 설계가 아니라 두 가지로 공간 분리가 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공간은 조리 공간이고요. 두 번째 공간은 다이닝 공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조리하는 공간은 밝게 그림자가 없이 조명 설계를 한다고 해요. 그 이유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위생 그리고 안전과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인 다이닝 공간, 우리 가족들이 다 같이 함께 식사를 하는 공간인 만큼 좀 따뜻한 분위기로 조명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시는 요 주방 정말 깔끔하고 너무너무 고급스럽죠. 무엇보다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조리 공간 자체가 환하게 비춰지는 걸 볼 수 있는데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해서 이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또 조명의 위치까지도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우드톤의 이렇게 은은한 간접 조명과 마그네틱 조명이 같이 딱 들어가게 되다 보니까 오, 되게 이 조명의 종류마다 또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실 요 공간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조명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상부장 아래쪽에 간접 조명, 위쪽에 downlight, 그리고 조리대 바로 위쪽에는 마그네틱 조명, 이렇게 세 가지의 조명이 사용이 돼서 뭔가 화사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고요. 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조리 공간과 아일랜드 식탁이 같이 있는 구조로 확인이 되는데 상부장 아래쪽으로는 간접 조명이 사용되고 있고요. 위쪽에는 downlight와 마그네틱 조명이 동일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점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 오브제 같은 조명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과 조명까지 같이 잡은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은 조명 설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인데요. 위쪽에 천장을 가로지르는 라인과 상부장 아래쪽으로 간접 조명, 그리고 반대쪽 맞은편에는 downlight가 있다 보니까 뭔가 조명을 내가 킨 듯 안 켠 듯 뭔가 자연광처럼 화사한 느낌을 이 사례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와, 요거 진짜 너무 다 예뻐서 고르기가 어려워요. 어, 제 생각에는 진짜 만약에 우리 집을 리모델링 한다 하면 이 조명 고르는 것도 상당히 행복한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조명 설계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좋은 조명 설계의 핵심은 목적에 따른 조도 및 회로 설계, 분위기, 기능성입니다. 작업, 휴식, 전시 등 공간의 용도에 따라 필요한 조명 온도, 연색성, 조도 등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자의 생활 습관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조명을 배치하고 회로를 나눠야 합니다. 또한 배치와 온도뿐만 아니라 스위치, 센서, 디밍 등의 시스템을 적재적소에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출하고 싶은 분위기, 차분함, 밝고 따뜻함, 선명함 등을 고려하여 조도, 색온도를 조절하고 눈부심 방지나 눈 건강을 위해 anti-glare, fade 등의 기능적 요소를 고려하되 유지관리가 쉬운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임랩은 고객과의 꼼꼼한 상담을 통해 사용자 생활 패턴을 분석하여 최적의 조명 설계가 가능하다는 것이 강점입니다.
와, 정말 오늘 사진들만 봐도 이 조명 하나로 집안의 분위기와 동선, 사용감이 확확 달라진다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우리 하임랩은 이 집의 예쁜 조명뿐만 아니라 사용자에 맞는 최적의 조명 설계까지 해준다는 거를 우리 집에 정말 필요한 빛을 찾아주는 설계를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편에서 더 알찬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리모델링의 디테일, 하임랩과 함께 완성하세요.